오늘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달고나를 만들고 있는데요. 몇 번 했더니 벌써 이렇게 탔어요.
혀에 다, 혀에 다 물 것 같아.
지금 아들이 열심히 펼쳐서 뽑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공하면 현질 이만 원.
현질 이만 원.
사만 오천육백 원.
아, 아, no no no.
사만 원.
오,
실패했습니다.
에라이 더러워서 못해먹겠네 아주.
아, 저기요, 실패한 거 주세요.
끌까요?
먹을래.
응, 꺼져.
내 거야 임마.
불 꺼져.
에이.
아, 재밌어.
어, 색깔이 괜찮게 나오고 있어요.
이제부터 먹을 게 아니고 그냥 게임이다.
자, 조금만 더. 그래서 이제 내려주고 모아주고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야, 동생 이거 먹을래? 내가 핥았던 건데? 아씨, 안 먹어.
이것도 바꿔야겠다. 자, 이제 조금 식힌 다음에 아, 조금 더 있다가 <laughs> 이번엔 네모를 할 겁니다. 네모. 자, 누릅니다. 이제 눌러주고 살짝 있는 상태에서 네모를 놓고 살짝 눌러주고. 자, 완성입니다.
음.